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709일차고요. 오늘은 GPT-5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PT-5가 등장을 했습니다. 등장과 동시에 기대와 탄식이 함께 터져 나왔죠. 기대를 하는 사람들의 접속하는 바람에 접속자 수가 급증했습니다. GPT-5가 아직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서 이전 모델인 4.5를 사용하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유료 요금제에 가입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시 GPT-4.5를 사용할 수 있도록 검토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발전하는 기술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을 계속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TV가 등장하면서 라디오 방송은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텔레비전 방송을 선호했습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라디오 방송은 사람의 목소리만 들리는 반면에 TV 방송은 영상과 음성을 함께 볼 수 있었잖아요. 텔레비전 수상기가 고가인데다가 지나치게 크고 무거운 단점도 있었습니다. 라디오는 이동하면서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소형 라디오를 통해서 재난 상황에서도 방송을 통한 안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면 항상 등장하는 문제가 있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인데요. 사용하고 있는 패턴을 바꾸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사람들마다 루틴이나 습관이 존재했기 때문이죠. 기존에 사용하던 방법이 있다면 그대로 사용하려는 일종의 관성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새로운 것에 관하여 알아보고 적용하는 그런 시간도 필요할 테고요. 잘 알지 못하는 것을 갑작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떤 상황이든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람마다 개인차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미리 움직이고 적응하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일일이 안내해주고 설명해 주어도 잘 이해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기존에 살아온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죠. 같은 공간에서 일을 하고 있더라도 느끼는 것은 천차만별입니다. 개인의 능력에 따라 상황을 받아들이는 힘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인공지능의 발달 속도가 사람들의 생각보다 빠릅니다. 적응할 만하면 새로운 것이 또 등장을 하고요. 새로이 적용하려고 하는 프로그램이 기대만큼 활용되지 않기도 합니다. 어떤 것이든 시행착오를 겪게 마련인데요. 갑작스러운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서서히 변화하기를 원합니다. 기존의 패턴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약간의 여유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잠시 쉬어가는 것도 삶의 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의 한마디 말씀드려볼게요. 인공지능은 사람들의 생활을 풍요롭게 해줍니다. 잘 활용했을 때 가능한 이야기죠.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긍정적으로 활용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GPT-5에 대한 말씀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래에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